9절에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더라 라는 이 말을 직역하면 사울이 분노하여 시기 가득한 눈으로 다윗을 바라보았다라는 말입니다. 이 사울은 내가 왕인데 내가 이 나라 가운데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가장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다윗의 인기가 점차 올라가니까 이 사울은 분노의 눈으로, 시기의 눈으로 다윗을 바라본 겁니다. 사울은 불안했던 것 같아요. 아마 다윗이 점점점 인기가 많아지면 내 인기는 줄어들고 결국 나는 이 나라에서 버림받고 말 거야. 백성들이 나를 옹호하지 않고 다윗을 왕으로 세울 거야 라는 이 불안함이 사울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후에 이 사울은 그 불안한 마음, 분노의 마음, 시기의 마음으로 다윗을 직접적으로 죽이려는 행위까지 했었죠. 여러분, 오늘 본문을 가만히 묵상하면요, 시기의 대상이었던 다윗의 목소리는 하나도 들리지 않아요. 사울 혼자 다윗이 좋았다가 가까이 뒀다가 이 다윗을 미워하고 분노하고 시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윗은 그저 권위자의 명령에 묵묵히 따르고 주어진 명령을 수행하였을 뿐인데 사울 혼자 좋아했다가 미워했다가 그를 칭찬했다가 분노하고 시기하고 죽이려는 행위까지 이어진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. 오늘 본문에 이 시기의 영에 사로잡힌 것은 오로지 사울이었습니다. 시기는요, 상대적인 죄가 아니라 내 안에 나를 잡아먹는 죄인 거예요.